자, 그러면 이어서 싸우는 심리학 내용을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마지막 시간을 하려고 했는데 책을 또 읽어보니까 내용이 조금 남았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부분은 지난주에는 이제 감정과 심리, 현대인의 감정과 심리에 대해서 얘기했고 오늘은 자신의 상태를 좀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몇 가지 주제들에 대해서 해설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 드라마 아세요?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찜해놨어요.
아직 보지 못하셨고?
예.
아, 완결 예전에 떴는데 그 일찍 보셨어야 되는데. 예, 완결된 겁니다.
완결됐어요, 이거? 아, 재밌어요, 근데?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재밌게 봤고, 저는 이제 다 봤는데, 어쨌든 이 책에는 정상인과 비정상인을 어떻게 나눌 수 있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이 드라마를 제가 보니까 그 드라마 대사 중에 정신병동에는 착한 사람들만 오는 것 같다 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아, 그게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사회에 적응을 못하는 사람이 비정상인지, 사회에 적응을 잘해가지고 살아남은 사람을 정상으로 봐야 되는지, 요 기준을 어떻게 보면 좋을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회가 건강하면 적응을 잘하는 사람이 정상이죠.
네, 그렇죠.
근데 사회가 병들어 있으면 적응을 잘하는 사람이 비정상이죠.
네. 근데 그 사회가 이렇게 좋은, 그 전체는 비정상이어도 공동체 자체가 이렇게 작은 공동체를 좀 정상인, 뭐 예를 들면 가족, 건강해 막 사랑이. 그럼 거기는 괜찮을 수 있잖아요.
그 정도면 덜 병든 거예요, 그 사회가.
아, 덜 병든 거예요? <laughs>
사회가 심각하게 병들면 한국처럼 가족도 다 망가져요.
네. 네.
그래서 정말로 사람들이 그런 사회에서 적응하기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많이 병드냐, 덜 병드냐의 문제네요.
예.
그러면 그런 사회 속에서 살아간다는 건.
그렇죠. 그래서 에릭 프롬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뭐 이제 신경증적 인간에게서 관찰되는 현상이 정상인에게서 관찰되는 현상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정신장애나 이런 것이 사실상 양의 문제지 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과시병에 걸린 사람이 있다.
네.
뭐 인정받는데 목숨을 걸어서 뭐 사진 찍는 거에 미쳐서 막 맨날 사진 찍는 사람이 있다.
생각나네요. 네.
정신병 같이 거의 정신병 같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사람들도 일반인들도 그런 게 성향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 조금씩 있잖아요.
조금씩은.
그렇죠, 있죠.
네.
조금씩.
네.
근데 얼마나 과하냐. 그게 너무 과하면 병, 덜 과하면 이제 정상의 범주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울도 비슷해. 우울증도 일반인들도 우울하잖아요.
그렇죠. 우울한 날 있죠.
예, 우울감 느끼죠.
우울감을 느낄 때가 있죠.
그러나 그 정도가 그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정상으로 보는 거고, 그 정도가 너무 심해졌을 때 우울증 진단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양적 문제다. 그러니까 물론 조현병 같은 건 좀 특수하게 좀 너무 상태가 나빠졌으니까 질적 차이가 있다고까지 얘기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건 사고가 파괴되는 거니까.
네.
나머지 정신장애들은 거의 다 그냥 양의 문제다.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상태가 안 좋다가 이렇게 감기 앓다가 이게 정상이에요, 이거는.
그죠, 그죠. 네.
그때 이게 폐렴이 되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게 됐다가 또 정상이 됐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듯이 이 경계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그걸 전제로 하고 사회에 부적응하는 문제를 미국 심리학자들은 정상 비정상의 기준으로 많이 얘기해요.
사회에 적응을 하면 정상.
적응하냐 정상, 못하면 부적응은 비정상. 그래서 심리치료의 목적을 적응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미국 심리학의 기준은 그렇다고 보면 돼요. 적응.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 놓고 내보내는 거예요?
예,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래서 에릭 프롬이 아주 신랄하게 비판했죠. 아니 사회가 미쳐 돌아가는데 거기 적응하라 그러면 미치라는 얘기밖에 더 되냐.
음.
그래서 에릭 프롬은 그런 얘기도 했어요. 병든 사회에서 훌륭히 적응해 갈 수 있는 거는 인간적인 의미에서 볼 때 확실히 환자이다.
오히려 더 병이 있다 이거죠.
오히려 더 병이 있다.
네.
사실
이러면 지금 들으시는 분들 충격받으실 것 같은데. <laughs> 사회에
<laughs>
잘 적응하는,
적응하려고 막 애를 써서 살았는데 비정상이에요. <laughs>
아주 이제 프롬이 아주 신랄하게 얘기한 건데요.
네.
사실 아까 정신병동 얘기 그 영화
네,
드라마.
아침에 와요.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거기도 그런 대사 나온다면서요. 병원에 착한 사람들만 있다. 그러면 나쁜 사람도 어디 있어요? 용산에 있잖아요.
그렇죠. 나쁜 사람은 사회에 있어요.
용산,
네.
<laughs>
한남동 이런 데 있잖아요. 모든 사람은 아니지만.
네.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 정신장애 진단 안 받은 사람들 중에 악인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쁜 사람들이.
그쵸.
오히려 우울증은 착한 사람들이 걸리는 병이에요. 남 공격을 못해서. 근데 나쁜 놈들은 남을 공격해요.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병든 사회에 적응하는 것은 정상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고 오히려 그것이 정신병의 원인이 된다라고 봐야 됩니다.
네.
사실상 정신장애는 병적인 환경에 적응한 결과라고 봐야 돼요. 어릴 때 아버지가 고무수로 맨날 때린다.
네.
그러면 맞서 싸워야 되거든요, 원래. 그렇죠. 그 아버지를 뭐 혼내주든지 해야 되는데, 아니, 아이가 무슨 힘이 있어요. 그냥 맞잖아요. 그럼 거의 적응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윤석열 되는 거 아니에요. 윤석열처럼. 그게 정신장애거든요.
네. <laughs> 윤석열 정신장애. 네.
비정상적 환경, 병적인 환경에는 원래 적응하면 안 되는데 사람이 적응을 한다. 그런 병이 생겨요. 그게 정신장애예요. 그렇다면 병적인 사회에 적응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정신병밖에 더 오겠어요? 그래서 에릭 프롬이 환자라고 얘기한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어쨌든 마지막으로 적응 기준으로 따지면 안 된다. 병든 사회에서는.
네.
건강한 사회에서는 적응이 중요할지 몰라도 병든 사회, 병적인 사회에서는 적응은 오히려 반대 기준으로 작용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요건 다른 질문인데 사회성이 좋다. 이렇게 요즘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대화를 잘하는 사람?
네. 네.
그거는 좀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떤 게 진짜로 사회성이 좋은 거라고 봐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사람들은 외향적인 사람은 사회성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대부분.
네.
음.
편하게 대화를 나누는 사람.
음.
그런 거는 문제, 사회성이라보다 사교성이라고 보는 게 오히려 맞을 수도 있죠.
아, 네. 그렇네요.
대인관계 기술이 좀 있다. 사기꾼도 사회성이 우수하다고 말할 수는,
엄청 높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우수해 보이죠.
<laughs>
근데 이게 사회성이라고 보기 힘들죠.
네.
진짜 사회성은 상대방의 속마음을 잘 알아채고 또 공감해주고 거기에 필요한 조언을 해주고 위로도 해주고 하는 인간에 기초한 것이 저는 진정한 사회성이라고 보거든요.
아.
근데 그냥 사회적인 어떤 기술, 교류 기술 이런 것은 사회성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사교 기술 정도로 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근데 인간관계가 건강하고 깊으면 깊을수록 사교성은 오히려 배척받아요.
아, 그래요?
아니, 쟤는 피상적으로 맨날 와서 알랑알랑거리고 속마음은 그렇지 않아, 못됐어 이렇게 전청조처럼 남의 돈이나 해먹으려고 할 수 있다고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피상적 관계가 지배하는 사회에서는 그게 각광받아요. 외향성 같은 게. 그냥 막 와서 인사 잘하고 막 싹싹하게 굴고 그 이제 돈도 좀 빌려가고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인기를 끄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얘기 잘하고. <laughs> 졸려. 네. 그러니까 돈을 빌리는 것도 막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예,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외향적인 성격을 높게 평가하거든요.
네.
심지어는 DSM이라는 데에다가 내향성을 질병으로 등재하려고 그랬어요, 이놈들이.
아, 진짜요?
예.
아, 내향적인 사람은 질병으로 했다고?
질병으로.
이거 너무 충격적인 건데.
왜냐하면 미국은 외향이 너무 많거든.
사회에 적응 못한다고 보는 거군요, 그걸. 아, 그래요. 미국 가면은 지나가는 사람, 제가 미국 갔다가 얘기했잖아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인사를 자꾸 한다니까요.
인사요.
아니, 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총 맞기 싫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내가 괜찮다라고.
반가운 모습을 보여야 되니까?
네.
친절해 보여야 되니까요?
네, 사실상 그게 커요.
그러니까.
일본도 그래요, 일본도.
어머,
상대방한테 공격받거나 원한을 사지 않기 위해서 자기는 적이가 없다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그런 거였구나. 아, 더 좀 잘 표현해 드릴 걸 그랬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 맹구 씨를 보면 혹시 총을 갖고 있지 않을까, 저 사람이.
그런 불안한 감정인 줄 몰랐어요. <laughs>
내가 인사 안 하면 총 쏘지 않을까.
아, 그런 불안감이라고요?
그럼 hi, 뭐 이러면서 친절하게.
야, 진짜 다른 나라에서 못 살겠다, 난.
<laughs> 자, 근데 어쨌든 피상적 관계에서의 사교성을 사회성으로 볼 수는 없는데 이제 그런 걸 찬양하는 분위기가 있다는 거죠.
<laughs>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요새는 상담에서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근데 피상적 관계를 원한다는 거예요. 너무 깊이 들어오는 건 어렵다
사람들이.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어려운 거예요?
오히려. 네. 그리고 선 넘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고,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러니까 피상적이지 않은 관계 경험이 없다 보니 오히려 이제 그런 거죠.
뭔가 불편하구나.
그래서 피상적 관계가 좋다 라고 말하는 친구들 많은데 너무 안타깝죠.
에릭 프롬은 이제 그런 표현을 했죠.
네.
깊은 얘기는 절대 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진실 있잖아요. 자본주의 사회가 문제가 있다든가 이런 얘기를 절대 안 한다는 거예요.
<laughs> 자본주의 사회가 문제가 있다.
예.
누가 그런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정치 얘기라든가 이런 진짜 본질적인 얘기는 안 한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끊임없이 인간관계를 갈망한다는 거예요.
네.
외롭기 때문에.
네.
그래서 나타난 결과가 수다들기고 피상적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